유치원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친구들이 얘기했던 디자이너예요. 옷을 만들고 꾸미고 그림을 그리는 화가였습니다. 다음 하나, 둘, 만져주는 사람.
재봉사.
손을 만져주는 어떤 친구가 손톱 디자이너라고 해서 그거랑 비슷한데요. 우리 손톱을 영어로 네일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네일 아트 하는 네일리스트예요. 이곳에 가면 네일리스트들이 뭘 해줄까 얘들아?
매니큐어 발라주고.
손톱을 맞아, 손톱도 꾸며주기도 하고요. 손 이렇게 마사지. 네. 그래 맞아. 우리
하나, 둘, 셋.
이거 무슨 디자이너라고도 하는 미용사였어요. 그리고 이분은 정답은 네.
제작진!
제작진?
제작진!
카메라맨? 비슷해요. 뭐라? 슬레이트 쳐주시는 이 사람이 뭐라고 부를까?
감독!
감독.
감독. 감독. 유진이 사진 찍습니다.
감독님, 저 준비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유준이가 저기서 카메라. 저기도 카메라 있어요. 아, 이거 너무 낮다. 이렇게. 직업체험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이거 진짜 먹는 젤리진 아님?
네, 선생님
자, 됐다.
앵커야 빨리.
일단 물어봐주세요. 자, 우리
핑크색이야. 근데 어떻게?
무슨 색깔로 하실래요?
핑크색 할 건데 어떻게 하는
아, 핑크색 할 거예요? 그러면요.
저는 핫핑크로 해주세요. 진한 거 말고 연한 거랑
자, 우리 아, 진한 거 말고 연한 걸로 해주세요.
아, 분홍색으로 채연이가 하고 싶대요. 그럼 우리 수환이 분홍색으로 이따가 염색해주세요.
저는 진짜로 커서 그렇게 염색하고
우와. 자, 우리 서준이는 빨간색이고.
야, 이거 그냥 빼도 돼.
자, 서연아 이거 보면 하면서 얘는 어떤 색깔 하실래요? 한번 골라보시면 그거 먹어. 냠냠냠냠. 어떤
안녕하세요. 미래샘 유치원입니다. 오늘은 미래샘 유치원 직업체험관이 열리겠습니다.
우리 저 지금 지혜 제대로 정리해놓고
500만이 됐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에서 609만 9,909만 9천.
연수야 이쪽으로 오세요. 자, 누가 요리사 한번 해볼까요? 요리사.
나와요.
스파게티 달래요. 스파게티.
네, 앞자리에 하나씩 올려주세요.
이거 이건 좀 주문 좀 많이 해요.
저도
드시네요.
200점.
자, 우리 지윤이 손님은 뭐 드실래요?
200점.
어떤 거요? 아, 스파게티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서준이는 뭐 드실래요? 우리 서준이랑 같이 한번 보자. 우와.
맞춰.
아, 오렌지 주스요. 알겠습니다. 우리 채연이는 뭐 드실래요?
딸기 주스.
여기 스테이크도 있고요. 또
딸기 주스.
딸기 주스요. 알겠습니다.
딸기 주스.
자, 우리 요리사님 저기 스파게티 하나만 해주세요. 스파게티. 아, 지훈이가 시켜줬어요. 지훈이랑. 딸기 주스 먹고 싶대요.
여기는
다른 거 꽂아봐. 그럼 우리 분홍색 정면에 꽂아볼까?
이거 좋아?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해봐.
자, 채연이랑 지윤이랑
이거 근데 화살 진짜 여기 있어요?
네, 안에 네, 화석 찾아보세요.
화살 있어요?
이게
어디 있어요?
이거는 색깔 돌아가는 거, 우리 색깔 연구할 때 사용하는 거. 자, 방송국 연구원 준비됐나요?
하나님 진짜
시작!
야, 꼬리가 보여.
야!
야, 내 손이 글씨가 빌렸어.
발굴 잘 되고 있나요?
진우야, 이거 책상 위에서 해야지 안 떨어뜨릴 수 있어. 이쪽으로 갈게요.
어디가 아파서 왔나요? 배가 아파서 왔어요.
이거 어떻게 잡는 거예요?
근데
아 맞다, 간호사 배 진짜. 일단 손엔 아무 문제 없지만 그래도 장염인 것 같아요.
여보세요.
처방해드릴게요. 배탈약을 처방해드리겠습니다.
약은 언제 먹어요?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밥 먹고 그대로 꿀떡 삼키세요. 네.
근데 주사는 싫어요.
주사도 맞아야 돼요.
아, 무서워.
주사 맞으세요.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손님 움직이시면 크게 다칩니다. 가만히 있으세요. 다음 환자분.
걸려.
지금은 이 약이랑 그리고 이 약이랑 이 약만 먹어요. 고맙습니다. 들어오세요. 열이가 나요.
나 이제 아니 내가 뒤꿈치도 했잖아.
간호사가 엑스레이 사진도 넣어주는 거잖아요.
이제 다 만들어. 를 찍어볼게요.
이만큼. 넣어주세요.
그거 주세요. 어디가 아프신가요?
미래샘 유치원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미래샘 유치원에서는 이겁니다.
저는 원피스 만들어주세요.
나는 그리고 바지도요.
네, 바지도 만들어주시고요.
말 수가 없어.
오, 예뻐요, 예뻐요.
뭐예요 이건?
붙이고 나서 여기다가 넣는 거야.
이시원사님은 괴물소리.
너무 예쁘다. 옷 색깔이랑 잘 맞는다.
이거 좀
해야 돼. 공룡 뼈가 다치지 않게 살짝 살짝. 발 여기 흰 뼈가 보이는 것 같은데? 살짝 살짝.
여기 하얀색 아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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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슨 색이 됐어?
또, 또, 또.
뼈다 뼈.
뼈 어디? 여기 가운데도 한번 파볼까?
여기다.
어.
공상.
오, 얘들아 어떤 공룡이래?
이거 읽어볼게요.
응?
지붕 도나뱀 혹은 더미 도나뱀이라는 뜻의 태가.
공룡이 액션.
도지는 공룡이 나올 것 같아.
안녕하세요. 김채연 앵커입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대구는 5명이 전남은 2명이.
네, 근데
비가 오고 있는데 지금 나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기자가 예보 중입니다. 있습니다.
우리 직업 체험하는데 비가
명함 계정에서 직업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커다란 보따리 있죠. 뭐든지 담을 수 있는 희망의 보따리 담아요.
디자이너, 요리사,
담아요. 우리가 소망하는 꿈 담아요.
축구선수, 아나운서,
담아요. 세상 꿈 가득 차도록 우리의 마음속에는 커다란 보따리 있죠. 뭐든지 담을 수 있는 희망의 보따리.